한때는 그는 평범한 하루를 살았다. 가족을 위해, 회사를 위해 그저 묵묵히 버티던 남자. 하지만 삶은 예고 없이 무너진다. 이날도 또 한 장의 독촉장이 떨어졌다.
사장님, 우린 어떻게 되는 겁니까?
미안하다. 정말 미안하다.
그날 모두를 떠나보냈다. 그리고 엄마까지 쓰러졌다.
엄마 제발 제발 버텨.
내가 지켜야 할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다. 설상가상 동생은 말기 판정.
말기입니다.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.
형, 괜찮아. 난 괜찮아.
아, 다 잘 될 거야. 버텨보자. 내가 살릴게. 아들아, 왜 너까지.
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졌다.
왜 이런 시련이 한꺼번에 찾아오는가? 난 20년을 바쳤던 공장인데 정말 여기서 모든 것이 끝나는 걸까? 나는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다.
그런데 인생은 가끔 믿기 힘든 순간을 준다.
뭐지? 승인 기다렸던 계약하자고 메일이 왔네. 하아.
다시 숨을 쉴 수 있었다.
엄마, 우리 조금만 더 버티자. 많이 좋아지고 있대요.
포기하지 마라. 절망이 몰아치면 사람은 끝난 줄 안다. 하지만 그 뒤에 오는 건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. 시련이란 선물 상자 안에 희망이란 선물이 있으니.
난 다시 시작할 거다. 가족과 행복을 위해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. 절망을 이기는 건 포기가 아니라 끈기다.